자유한국당에서 이재명 성남시장과 제윤경 현 의원, 네이버의 김상원 전 대표를 고발했죠, 검찰에.
네, 그 10일 날 고발을 했다고 자유한국당이 12일 날에 밝혔는데 이게 그 의혹에 기반한 거죠.
네.
그 네이버가 시민단체 그 희망살림의 법인 회비 명목으로 낸 그 40억 원 가운데 39억 원이 이재명 성남시장이 구단주로 있는 그 성남FC 프로축구단의 그 후원금으로 쓰였다는 그 의혹 때문에 고발을 한 건데, 그래서 네이버에서 희망살림 그리고 성남FC로의 자금 흐름을 최순실 국정농단 같은 걸 같이 들먹이면서 이제 몰아가고 있는 시점이죠.
이게 그러니까 2017년도 10월 20일 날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나왔었던 얘기였거든요. 이야기의 발단은 2015년도에 아까 양세병님 말씀하신 대로 네이버 측에서 전달된 희망살림의 기부금이 결국 이재명 시장이 구단주로 있는 성남FC에 지원된 게 불법이다. 네, 그래서 자금 세탁이다. 뭐 이런 식으로 당시 자유한국당이 엄청나게 공격을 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국정감사에서 이미 어느 정도 해명이 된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어느 순간 갑자기 김성태 원내대표가 원내대표 되기 전부터 자꾸 이런 얘기를 언론을 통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박원순 시장 물어뜯기, 이재명 성남시장 물어뜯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갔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분석을 통해서 들어보면은 지방선거를 의식한 포석이지 않나.
네.
결국에는 이거를 검찰에 고발함으로써 흠집내기가 시전되지 않나.
네.
또 그런 예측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 큰 그림 안에서의 흠집내기 작업이었다면 너네 이거밖에 못해라는 소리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정도 수준이거든요.
네.
사실은 이게 성남FC의 공익 캠페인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거래요. 그래서 스페인의 프리메라리가의 FC 바르셀로나가 유니세프를 유니폼에 노출한 거를 벤치마킹해서 국내 프로스포츠 구단에서는 최초로 이 공익 캠페인을 유니폼 메인 스폰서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주빌리 은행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 성남시에서 서민들 부채 탕감을 위해서 또 악성 채무들 그런 걸 탕감해주기 위해서 공익적으로 운영하게 된 은행인데, 축구를 잘 안 보시는 분들 모르시는데 제가 이렇게 주말에 가끔 축구 몰아서 보고 그러거든요. 그럼 성남FC 진짜 주빌리 은행 떠가지고 이야, 주빌리 은행 마크가 저기 떠있네, 성남 그 유니폼에 떠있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주변 지인들이랑. 그러니까 결국 그런 식으로 공익 캠페인을 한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렇죠. 유니폼에 그 로고를 노출하는 것 외에도 그 선수단을 활용해서 캠페인 활동을 하고 그 프로젝트를 홍보하는 목적으로 쓰였다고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네. 네.
이거 오히려 자한당이 지금 홍보를 <laughs> 해주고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이재명 성남시장에 지금 더 좋은
그러니까요. <laughs>
네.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그래요. <laughs>
저는 이제 유니세프랑 아까 FC 바르셀로나 스폰서 구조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들여다봤는데요.
네.
2006년부터 5년 단위 계약으로 진행을 해오고 있었다고 해요. 원래 처음 2006년에는 연간 150만 유로씩을 이제 지원을 하는 건데, 그 이번 성남FC랑은 조금 다른 게 이 경우에는 유니세프로 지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FC 바르셀로나가 유니세프를 지원을 하면서 유니세프가 광고를 다시 이제 또 해주는 그런 식이거든요.
네.
일단은 이 계약이 두 단체의 사이에서 처음 이제 시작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2006년부터는 10년 동안은 그렇게 150만 유로씩을 지원을 받았고, 유니세프가 지원을 받았고, 2016년부터는 200만 유로로 그게 늘어났고요.
네.
2006년서부터 했던 운동들은 보니까 에이즈 방지 운동을 했고요. 뭐 스와질랜드, 말라위, 앙골라 뭐 이런 그 아프리카 쪽에서 에이즈 방지 운동을 했고, 2011년부터는 이제 카탈루냐, 가나, 남아프리카, 중국, 브라질로 확대되면서 어린이 교육 환경을 이제 개선하는 운동으로 활동을 했더라고요.
저는 또 한편으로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이제 우리가 프로축구 시청하는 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청소년들 사이에서 축구 관련한 게임들 많이 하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 거기에도 이게 그대로 노출이 돼요. 피파 온라인 이런 게임 하잖아요.
아,
그 팀을 선택해서 게임을 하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유니세프 로고가 떠 있다든지 아니면 성남FC, K리그 선택해가지고 게임을 하면 주빌리은행 마크가 보이기 때문에 청소년들에게도 궁금증을 유발할 수 있고 또 그렇게
어.
오.
되면은 검색해서 찾아볼 수도 있고 공익운동 차원에서는 참 괜찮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자유한국당에서는 결국에 이게 이재명 성남시장의 자금 세탁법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예, 국회에서 결국에는 고발을 하게 되는 그런 지경까지 왔는데 이게 참 시기가 적절해요.
음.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네, 일단은 짚어볼 게 남경필 현 지사가 바른정당을 탈당했죠.
그 9일날 페이스북을 통해서 바른정당과 그 국민의당의 합당에 참여하지 않겠다라는 얘기를 올리면서 사실상 탈당을 선언한 거죠.
야, 명분도 좋아. 시기적절하게.
<laughs> 그럼요.
예, 그런데 새누리당을 탈당했을 때 명분은 어떻게 할 거냐고. 다시 가잖아. 뭐 김성태, 장제원 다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죠. 철새죠, 철새.
예, 이은재 다 그 급으로 돌아서는 거죠. 결국에는 남경필 현 지사가 탈당을 하고 얼마 안 돼서 바로 이재명 성남시장이 고발되는 걸 보면은 현 경기도지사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일종의 정치적 그런 포석의 작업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누구나 할 수 있을 만한 뻔한 수잖아요.
음. 그렇죠. 자유당에서 이재명 시장을 고소한 그 같은 날 홍준표가 얘기했죠. 남경필이 복당할 것이다. 한국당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실제로 14일부터 절차를 밟을 거라고 하네요.
저희가 오후 7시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 뭐 남경필 지사 입장에 대해서는 나와 있지 않는데 아무리 봐도 다시 자유당으로 복당하지 않겠나 뭐 예측이 난무하죠.
13일 날 남경필 지사 페이스북에 보면은 그 글이 올라왔잖아요, 하나. 세상을 어지럽히는 동탁을 토벌할 수만 있다면 저는 기꺼이 조조가 되는 길을 택하겠다.
어디서 보긴 봤네.
근데 거기에 이제 이재명 시장이 정면 비판을 하면서 이제 되게 재밌어지는 거죠.
네.
일침을 놨는데 조조는 시류에 따라 진영을 옮겨 다니지 않았다. 두둔. <laughs>
이재명 성남시장의 비판이 딱 적절하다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 그래가지고 이제 여포 얘기를 하잖아요.
아, 맞아요.
여포.
오히려 여포에 더 맞는 입장 아니냐.
네. 그렇게 보면은 이제 남경필 지사도 이제 한 3번 정도 옮긴 거잖아요. 그럼 여포랑 패턴이 비슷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 여포가 그러잖아요. 처음에 자기 양아버지 양주자사 정원을 배신하잖아요.
그리고 동탁한테 붙었다가 동탁을 배신하잖아요. 독립세력 만들어가지고 유비에 의탁했다가 또 유비를 배신하잖아요.
배신과 철새의 아이콘.
배신의 아이콘.
예, 삼국지에서 무장 중에서는 최고, 사람으로는 여포, 말로는 적토마, 뭐 이런 고사가 있을 정도로 무장에서는 최고지만 결국에는 신의가 없는 사람.
아,
어,
그걸로는 삼국지에서 넘버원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성남시장이 남경필 현 지사를 여포에 비유한 건 아주 적절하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
자신의 이익에 따라서 움직이는 듯한 모습이 보이잖아요.
어,
바른정당으로 출마해봤자 득표율이나 이런 부분, 자신의 인지도도 높긴 하겠지만 그렇지만 당 간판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잖아요, 현재. 그리고 국민의당이랑 합당을 하게 되면 본인의 정치적 입지라든지 당 내에서 입지라든지 이런 부분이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고, 그렇게 생각해보면은 다시 자유당으로 복당해서 물론 뭐 경기도지사 후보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자유한국당에서는 고민을 하게 되죠, 경기도지사 후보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남경필은 철저하게 자신의 처세를 위해서 옮기고 왔다 갔다 한다, 그런 모습이 보이는 거죠. 예, 그래요. 지금 현재 지방선거를 앞두고 갖가지 정치 음해 공작이 난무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뭐 일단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는 인재가 다양해요. 며칠 전에 우리 방송에 나왔었던 전해철 의원이라든지, 그리고 뭐 지금 현재 이재명 성남시장이라든지, 뭐 여론조사상에서는 이재명 성남시장이 압도적으로 우위를 달리고 있고, 뭐 남경필 현 지사도 범접할 수 없는 그 여론조사 결과를 내보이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본다면 자유한국당이 결국에는 정치적 꼼수를 부리는 게 아닌가. 근데 그 수가 너무 뻔하게 읽히는 게 아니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갖가지 발표하는 성명을 통해서 현재 더불어민주당 내에 각 후보군의 지지자들을 교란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요. 뭐 예를 들어 이재명 성남시장을 문재인 정부의 핵심 인물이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함으로 해서 이간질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더러 보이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비판하시는 지지자분들도 계신데, 우리가 이런 책략에 휩쓸릴 필요는 없다고 봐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이재명 성남시장이 그런 식으로 자금 세탁을 하실 분은 아닌 것 같고요. 자유한국당은 이런 행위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이슈 두 번째는 현재 MB 관련한 여러 가지 갖가지 의혹에 대해서 검찰 수사라든지 검찰 조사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국정원 자금에 관련된 이야기도 나오네요.
애초에 박근혜 정부를 겨냥했던 국정원 특수활동비 청와대 상납수사가 이제 이명박 정부 청와대로 확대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검찰이 국정원 특수활동비 상납 혐의로 그 MB 집사라고 불리는 김백준 전 청와대 총무기획관을 13일날 다시 한번 소환을 통보를 했죠.
네.
사실 전날에 소환에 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부른 건데, 5억 원 이상의 그 국정원 자금이 김백준 전 기획관하고 김이중 전 대통령 제1부속실장 그리고 김진모 전 청와대 민정 2비서관에게 오고 갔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MB 등 윗선이 개입이 있었느냐 없었느냐를 수사하기 시작하면 MB 쪽으로도 수사가 진행이 될 수 있는 거죠.
MB 집사라고 일컬어지는 김백준 전 실장이 조사를 받았는데 김이중 김진모 혐의에 대해서 일부 인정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왔네요. 검찰이 제시한 혐의 사실 중에 일부만을 인정한 상황이고, 원세훈 전 국정원장도 이 일에 대해서 관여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단서도 확보했다고 하네요.
돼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조사 과정에서 드러났다시피 김대중 정부 때 확실하게 안 받고 노무현 대통령이 안 받으셨기 때문에 관례적으로 쭉 유지됐다면은 이명박 정권 때도 안 받아야지 맞는 건데 갑자기 악습이 부활을 했다는 거는 <laughs> 누군가는 지시를 했거나 요청을 했거나 아니면 갖다 바쳤다는 얘기이고, 이명박 정권에서 국정원장을 했던 원세훈 전 국정원장이 관여가 없을 수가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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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이제 박근혜 정부로 들어서면서 그 금액이 더 커지고 그리고 용도 자체도 되게 졸렬해지고 그런 부분까지 발전한 것 같고, 그런 국정원으로부터 상납받았다고 하는 그런 돈으로 결국에는 민간인 사찰이라든지 국민들을 상대로 하는 그런 공작에 활용되었다라는 혐의점도 있는 거죠.
네.
주진우 기자가 추적했던 내용 중에 이상한 기독교 단체에서 우리 그런 거 굉장히 많이 보잖아요. 길거리에서 신을 믿어야 된다 막 그러면서
아, 맞아요.
예, 예.
불신지옥 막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예순천국 불신지옥 피켓 들고 돌아다니시고, 예.
네.
네, 그런 사람들을 추적을 해봤더니 이제 종로 어디에 있는 모처의 교회에서 그분들이 집회 같은 걸 하시는데 그 교회를 또 추적을 해보니까 그게 원래 정식으로 허가돼 있는 교회가 아니고 어디서 돈을 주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활동비가 자꾸 나온다.
네.
음.
출처를 모르는 돈이.
그 출처가 혹시 국정원이 아닌가 뭐 그런 이제 추측도 있었거든요. 그런 돈들이 결국에는 이제 대기업에서 줬다느니 뭐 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외국에서 줬다느니 뭐 기독교니까 뭐 미국에서 줬겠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막 그랬었는데 이런 데서 나왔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네요.
네.
음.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국민과 국가 안보를 위해서 써야 되는 돈들이 국민 탄압이라든지 쓰여지지 않았나, 그리고 아니면 사적 용도로 활용되지 않았나 하는 그런 혐의점이 있는데, MB 관련한 여러 가지 비리 정황에 대한 수사가 가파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아이러니한 게 이명박 박근혜가 2007년도, 오늘 2007년도 얘기했었잖아요.
네.
2007년도 경선 때 서로 물고 뜯었던 내용들이 이런 거거든요.
어.
예, 박근혜는 BBK 관련한 얘기를 계속 떠들었고, 그리고 이명박 측에서는 최태민 관련한 얘기를 많이 떠들었었고,
아, 그럼 둘 다 괴멸할 수 있었는데.
그렇죠.
아, 그때 잡았어야 되는데.
결국에는 그때 이미 수사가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정리가 돼야 됐던 일들이 결국에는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바로 잡히는 그런 일이 생기는 거고, 그게 바로 이제 적폐 청산 아니겠습니까?
네. 요런 걸 가지고 보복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좀 안타깝죠.
예, 자유한국당은 정치보복위원회 <laughs> 이런 것까지 두고, 예, 자기들이 했던 정치보복을 생각한다면 후한 못치한 거죠.
예. 뭐 누가 10년 동안 계획을 해서 정치 보복을 해요.
곡색 칼라를 10년 동안 뭐 와신 상담이냐?
<laughs>
예, 그건 또라이 같은 발상이고, 예, 현재 그들의 수준에 맞는 그 정도의 뭐 유치한 일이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예, 그래요. MB 관련한 수사가 제대로 잘 이루어져서 진실이 규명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얘기를 올리면서 사실상 탈당을 선언한 거죠.
야, 명분도 좋아.
어, <laughs> 그럼요.
시기적절하게. 예, 그런데 새누리당을 탈당했을 때 명분은 어떻게 할 거냐고.
다시 가잖아. 뭐 김성태, 장제원 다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죠. 철새죠, 철새.
예, 이은재 다 그 급으로 돌아서는 거죠. 결국에는 남경필 현 지사가 탈당을 하고 얼마 안 돼서 바로 이재명 성남시장이 고발되는 걸 보면은 현 경기도지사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일종의 정치적 그런 포석의 작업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누구나 할 수 있을 만한 뻔한 수잖아요.
그렇죠. 자유당에서 이재명 시장을 고소한 그 같은 날 홍준표가 얘기했죠. 남경필이 복당할 것이다. 한국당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실제로 14일부터 절차를 밟을 거라고 하네요.
저희가 오후 7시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 뭐 남경필 지사 입장에 대해서는 나와 있지 않는데 아무리 봐도 다시 자유당으로 복당하지 않겠나 뭐 예측이 난무하죠.
13일 날 남경필 지사 페이스북에 보면은 그 글이 올라왔잖아요, 하나. 세상을 어지럽히는 동탁을 토벌할 수만 있다면 저는 기꺼이 조조가 되는 길을 택하겠다.
어디서 보긴 봤네.
근데 거기에 이제 이재명 시장이 정면 비판을 하면서 이제 되게 재밌어.
자유한국당에서 이재명 성남시장과 제윤경 현 의원, 네이버의 김상원 전 대표를 고발했죠, 검찰에.
네, 그 10일 날 고발을 했다고 자유한국당이 12일 날에 밝혔는데 이게 그 의혹에 기반한 거죠.
네.
그 네이버가 시민단체 그 희망살림의 법인 회비 명목으로 낸 그 40억 원 가운데 39억 원이 이재명 성남시장이 구단주로 있는 그 성남FC 프로축구단의 그 후원금으로 쓰였다는 그 의혹 때문에 고발을 한 건데, 그래서 네이버에서 희망살림 그리고 성남FC로의 자금 흐름을 최순실 국정농단 같은 걸 같이 들먹이면서 이제 몰아가고 있는 시점이죠.
이게 그러니까 2017년도 10월 20일 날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나왔었던 얘기였거든요. 이야기의 발단은 2015년도에 아까 양세병님 말씀하신 대로 네이버 측에서 전달된 희망살림의 기부금이 결국 이재명 시장이 구단주로 있는 성남FC에 지원된 게 불법이다. 네, 그래서 자금 세탁이다. 뭐 이런 식으로 당시 자유한국당이 엄청나게 공격을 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국정감사에서 이미 어느 정도 해명이 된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어느 순간 갑자기
아프리카 쪽에서 에이즈 방지 운동을 했고 2011년부터는 이제 카탈루냐, 가나, 남아프리카, 중국, 브라질로 확대되면서 어린이 교육 환경을 이제 개선하는 운동으로 활동을 했더라고요.
저는 또 한편으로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이제 우리가 프로축구 시청하는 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청소년들 사이에서 축구 관련한 게임들 많이 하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 거기에도 이게 그대로 노출이 돼요. 피파 온라인 이런 게임 하잖아요. 그 팀을 선택해서 게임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유니세프 로고가 떠 있다든지 아니면 성남FC, K리그 선택해가지고 게임을 하면 주빌리은행 마크가 보이기 때문에 청소년들에게도 궁금증을 유발할 수 있고, 또 그렇게 되면은 검색해서 찾아볼 수도 있고, 공익운동 차원에서는 참 괜찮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자유한국당에서는 결국에 이게 이재명 성남시장의 자금 세탁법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예, 국회에서 결국에는 고발을 하게 되는 그런 지경까지 왔는데 이게 참 시기가 적절해요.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네, 일단은 짚어볼 게 남경필 현 지사가 바른정당을 탈당했죠.
그 9일날 페이스북을 통해서 바른정당과 그 국민의당의 합당에 참여하지 않겠다라는 유니폼의 그 로고를 노출하는 것 외에도 그 선수단을 활용해서 캠페인 활동을 하고 그 프로젝트를 홍보하는 목적으로 쓰였다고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네. 네.
이거 오히려 자한당이 지금 홍보를 <laughs> 해주고 있는 게 <laughs> 이재명 성남시장에 지금 더 좋은
그러니까요. <laughs>
네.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그래요. <laughs>
저는 이제 유니세프랑 아까 FC 바르셀로나 스폰서 구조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들여다봤는데요.
네.
2006년부터 5년 단위 계약으로 진행을 해오고 있었다고 해요. 원래 처음 2006년에는 연간 150만 유로씩을 이제 지원을 하는 건데, 그 이번 성남FC랑은 조금 다른 게 이 경우에는 유니세프로 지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FC 바르셀로나가 유니세프를 지원을 하면서 유니세프가 광고를 다시 이제 또 해주는 그런 식이거든요.
네.
일단은 이 계약이 두 단체의 사이에서 처음 이제 시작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2006년부터는 10년 동안은 그렇게 150만 유로씩을 지원을 받았고, 유니세프가 지원을 받았고, 2016년부터는 200만 유로로 그게 늘어났고요.
네.
2006년서부터 했던 운동들은 보니까 에이즈 방지 운동을 했고요. 뭐 스와질랜드, 말라위, 앙골라 뭐 이런 그
김성태 원내대표가 원내대표 되기 전부터 자꾸 이런 얘기를 언론을 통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박원순 시장 물어뜯기, 이재명 성남시장 물어뜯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갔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분석을 통해서 들어보면은 지방선거를 의식한 포석이지 않나.
네.
결국에는 이거를 검찰에 고발함으로써 흠집내기가 시전되지 않나.
네.
또 그런 예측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 큰 그림 안에서의 흠집내기 작업이었다면 너네 이거밖에 못해라는 소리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정도 수준이거든요.
네.
사실은 이게 성남FC의 공익 캠페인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거래요. 그래서 스페인의 프리메라리가의 FC 바르셀로나가 유니세프를 유니폼에 노출한 거를 벤치마킹해서 국내 프로스포츠 구단에서는 최초로 이 공익 캠페인을 유니폼 메인 스폰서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주빌리 은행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 성남시에서 서민들 부채 탕감을 위해서 또 악성 채무들 그런 걸 탕감해주기 위해서 공익적으로 운영하게 된 은행인데, 축구를 잘 안 보시는 분들 모르시는데 제가 이렇게 주말에 가끔 축구 몰아서 보고 그러거든요. 그럼 성남FC 진짜 주빌리 은행 떠가지고 이야, 주빌리 은행 마크가 저기 떠있네, 성남 그 유니폼에 떠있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주변 지인들이랑. 그러니까 결국 그런 식으로 공익 캠페인을 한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렇죠.